노트북 구매하시려고요? 그렇다면 삼백육십 도까지 자유자재로 접혀 태블릿처럼도 사용 가능한 LG 그램 프로 삼백육십을 추천합니다. 여러분의 쇼핑 고민을 덜어드리기 위해 제가 온라인을 뒤지고 뒤져서 오늘 절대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구십일만 원 넘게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노트북 시장의 최강자인 LG 그램을, 그것도 삼백육십 도 접히는 프로 노트북을 백육만 원이나 넘게 할인받아 저렴하게 득템할 수 있는 기회라니, 이건 정말 무조건 구매할 수밖에 없는 초대박 찬스 아닌가요? 블랙 프라이데이보다 세일폭이 더 큰 역대급 기회네요. 영상을 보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쉴 새 없이 계속 팔려나가고 있을 테니 지금은 무엇보다 스피드가 생명입니다. 할인이 종료되거나 다른 사람이 먼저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하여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놓쳐서는 안 될 역대급 기회를 무조건 잡으세요. 지금이 제일 싼 게 맞나 하고 잠깐이라도 고민하는 순간 여러분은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LG 그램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기로 하고, 그럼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LG 그램 프로 삼백육십은 현재 즉시 할인을 무려 사십구만 천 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와우 할인 십일만 이천구백오십 원과 쿠폰 할인 만 사천삼백삼십 원, 마지막으로 카드 할인 이십구만 팔천사백오십 원까지 추가로 더 적용받아 백팔십삼만 삼천이백칠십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이백칠십오만 원짜리 그램 프로 삼백육십 노트북을 앞자리가 바뀐 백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구십일만 원 넘게 할인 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된 기간에만 진행되는 초특가 금액인 만큼 할인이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더보기와 고정 댓글의 링크를 통해 아직 할인 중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보시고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LG 그램 프로 삼백육십은 어떤 제품일까요? 기네스가 인정한 최경량 사십 점 육 센티미터의 화면 사이즈를 가진 two-in-one 제품으로 프로 삼백육십이라는 이름답게 노트북을 삼백육십 도 자유자재로 내가 원하는 각도에 맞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그램 프로 삼백육십 전용 스타일러스 펜으로 디스플레이에 빠르고 자유롭게 무엇이든 기록하고 드로잉할 수 있는데요. 스타일러스 펜은 본체에 착 달라붙어 무선 충전되므로 선 없이도 충전과 보관이 아주 용이합니다. 또한 사십 점 육 센티미터의 대화면답게 게임이나 다양한 작업을 할 때 불편함 없이 보다 효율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디스플레이는 더블유큐엑스지에이 초고해상도이며 디씨아이 피쓰리 백 퍼센트 색 재현율로 실제와 유사한 정확한 색감을 구현해줍니다. 그램이라면 무게를 빼놓으면 안 되겠죠. 일 점 삼 킬로그램의 무게로 언제 어디서든 시작부터 끝까지 가볍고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함께 슬림함을 자랑하지만 다양한 포트가 구성되어 있어 부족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음향은 돌비 애트모스를 지원해 영화관 같은 생생한 입체 사운드를 지원하며 얼굴인식 자동 로그인과 시선 감지 마우스 등의 편의 기능 또한 갖고 있어 노트북을 좀 더 스마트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삼백육십 도 자유롭게 다양한 모드로 사용 가능한 LG 간판 노트북인 그램 프로 삼백육십을 엄청난 할인을 적용받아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그램이 인기 많은 건 모두 다 아시죠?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더 빠르게 구매해 품절되기 전에 지금 당장 서두르세요. 시간을 아끼면서 남들보다 더 현명하게 쇼핑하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스마트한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